안녕하세요. 왕초보를 위한 한셀 2018 기초과정 첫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앞으로 수업을 진행하게 될 강사 윤미란이라고 합니다. 이 한셀 프로그램은 우리가 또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램 중에 엑셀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엑셀 프로그램과 비슷한 프로그램, 스프레드시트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스프레드시트는 칸들이 여러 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런 칸들에다가 여러 데이터들을 입력을 해놓고 데이터를 분석하고 예측하는 등 편리하게 자료를 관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한셀의 다양한 기능을 앞으로 배우게 될 건데 각종 계산이나 표, 보고서 등을 간편하게 작성하는 스프레드시트, 칸이 나뉘어져 있는 이런 프로그램의 일종으로 사용자 입장에서 데이터 분석이나 예측을 편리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이제 한셀을 사용해서 작업을 하도록 할 건데요. 한셀은 한글과 컴퓨터에서 개발을 한 거고, 엑셀 프로그램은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개발한 스프레드시트 프로그램입니다. 자, 이 한셀을 배우고 나면 엑셀과 공통점이 많기 때문에 엑셀도 쉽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와의 비교를 해보면, 자, 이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에서는 엑셀이라는 프로그램이 스프레드시트이고요. 확장자명은 뒤에 .xlsx, .xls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한글과 컴퓨터에서 개발한 한셀이라는 프로그램은 뒤에 확장자명이 셀입니다. 자, 비슷한 프로그램이고 이 한셀에서 내가 작업하던 문서를 MS 오피스에서 열 수 있도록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 사용 방법 역시 매우 비슷하니까요. 이 엑셀 프로그램을 토대로 한셀을 개발한 거기 때문에 사용하는 방법이 매우 유사하니까 엑셀도 쉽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한셀 2018 버전의 프로그램 설치 방법을 보겠습니다. 프로그램 설치를 할 때는 한글과 컴퓨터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제품의 한컴오피스 선택하고 바로 구매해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또 내가 한 달 동안 체험을 해보고 나중에 구매를 하겠다. 그러면 체험판을 눌러서 한 달 동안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설치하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매해서 들어가게 되면 다운로드형과 배송형이 있고요. 다운로드형은 바로 그 컴퓨터에서 다운받을 수가 있는 거고, 배송형은 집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홈페이지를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글과 컴퓨터.
자, 이렇게 들어가시고요. 한글과 컴퓨터 홈페이지로 들어가면 여기 제품이라고 있습니다. 제품. 자, 여러 가지 제품이 있는데 한컴 오피스를 주로 사용을 하고요. 한컴 오피스로 들어가면 여기 바로 구매를 할 수가 있고 또 체험판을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체험판을 누르게 되면 바로 실행 누르고, 자, 이 프로그램 저장하거나 실행을 해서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바로 구매를 또 눌러주시게 되면 여기에 가정에서 사용을 할 건지 아니면 회사에서 사용을 할 건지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필요한 기능 한컴 오피스가 우리는 필요한 겁니다. 한컴오피스 이렇게 다운을 받으시게 되면 한컴 오피스에 한글과 또 한쇼, 한셀 이렇게 프로그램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려면 다운로드형 누르고, 그리고 배송을 받아보시려면 배송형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형 누르면 바로 구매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리고 회원가입을 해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로그인을 하게 돼 있습니다. 회원가입하시고 로그인하고 다운로드 받고 결제해 주시면 됩니다. 또 제품은 자, 구매해 보시면 한컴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사용하는 것, 집에서 사용하는 가정용은 59,400원이고요. 또 영구히 사용할 것이 아니라 1개월 단위로 사용을 하고 싶다. 그럼 기간형이 또 있습니다. 기간형으로 1개월 다운로드 받아주실 수 있습니다. 가정용일 경우에 그 가격이 이렇고요. 기업용은 약간 더 비쌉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떤 걸 내가 사용을 할 건지 결제를 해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한 달만 사용을 하실 거면 여기에서 체험판으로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치하는 방법 설명을 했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해서 설치했다고 했을 때 한글을 실행시키고 끝내는 방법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셀을 시작할 때는 바탕화면에 다운로드 받고 설치를 하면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나오게 되는데요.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하거나 또는 설치된 프로그램 목록에서 찾아서 실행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한셀 로고 상자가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고 한셀 문서창이 열리게 됩니다. 또 한셀을 끝낼 때는 파일 메뉴에 끝을 눌러주셔도 되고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 X 버튼을 눌러주셔도 한셀이 종료가 됩니다. 자, 그러면 한셀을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셀 실행시킬 때는 바탕화면에 설치를 하게 되면 바탕화면에 이렇게 아이콘이 나와 있고요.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한셀 로고 상자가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고 한셀 문서 창이 열리게 됩니다. 여기에서 새로운 문서를 작성할 건지 아니면 기존에 내가 작성한 문서를 불러올 건지. 자, 저는 새 문서를 눌러서 새로운 한셀 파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스프레드시트 칸들로 나뉘어져 있죠. 그 위쪽에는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명령 도구들이 있고요. 그 오른쪽 상단에 보시게 되면 최소화 단추, 그리고 X, 닫기, 프로그램 종료 단추, 그리고 이거는 창을 축소하는 단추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있는 최소화 눌렀을 때 제일 아랫부분에 이렇게 작업 표시줄에 표시가 되고요. 클릭을 하면 다시 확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단추 이전 크기로 눌러주면 약간 축소가 되면서 좀 더 창의 크기를 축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X를 누르면 아예 프로그램 창이 닫히게 됩니다. 끝이라고 나오게 되죠. 또 파일 메뉴에도 제일 아랫부분에 보시면 끝이라고 있는데요. 끝을 눌러주면 프로그램 자체가 종료가 되는 거고, 문서 닫기를 눌러주면 현재 열려있는 문서가 닫혀지게 되는 겁니다. 끝을 눌러서 프로그램을 종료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바탕화면에 이렇게 아이콘이 설치되어 있을 수도 있지만 없으면 자, 시작을 눌러서 여기 보시면 내가 설치한 프로그램 목록이 쭉 있습니다. 여기서 찾아주셔도 되는 거고요. 저는 한번 여기 찾아볼까요? 한글과 컴퓨터. 여기 보시면 2018 설치되어 있는 것들이 쭉 있습니다. 한셀 2018 이렇게 클릭해서 실행을 시켜주셔도 되고, 오른쪽에 여기 시작 메뉴에 추가를 하고 싶다면 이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시작 화면에 고정 이렇게 하게 되면 시작 화면에 바로 추가가 돼서 클릭해서 바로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실행이 되었죠? 자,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실행시키고 끝내는 방법까지 연습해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한셀의 화면 구성에 관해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